코카. 코카. 이봐요, 거기 저 좀 도와줄래요?
여행자의 셀카 한 장이 모든 걸 바꿨지. 그 후론 모두가 웃는 쿼카와 셀카를 찍고 싶어 했어.
넌 웃는 쿼카인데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하니, 쿼카?
제가 웃기 싫다면요! 아저씨가 그러셨죠? 절대 꿈을 포기하지 말라고요.
힘을 키워야 해. 강해져야 해.
그니까 제 코치가 돼주실래요? 좋아, 난 할 수 있어.
생츄어리 경기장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하, 정말 신나지 않나요, 버니? 정말 무섭지 않나요?
경기장에서 가장 무섭지 않아도 돼. 그냥 너 자신이면 돼. 다른 동물을 흉내내려 하지 마. 힘내라, 데이지!
집에나 가라, 쿼카.
남은 질문은 하나야. 우승할 준비 됐니?
웃는 쿼카의 무시무시한 도전!
생츄어리 투 쿼카가 너무해.
저는 꿈을 이뤘어요! <laughs>
데이지, 이만하면 된 것 같구나.
삼월.
극장에서 만나요.